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김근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머리에 남아있는, 사실은 기억도 잘 못해요. 부분이 많아요. 머리에 남아있는 이런 기억보다 가슴에 남아있는 얘기를 할까 합니다. 70년대 대학생 시절 어림잡아 46, 7년 전에 제가 몸담았던 이곳 지산동에 있었던 지산야학교에 관한 얘기입니다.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도 있고 어떤 것은 가슴 깊이 남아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아시다시피 오늘 요 약간 지산야학교를 소개하면 혹시 처음 들으신 분 계실 것 같아요. 지산야학교는 이곳 지산동에 1974년에 개교하여 1987년에 폐교한 야학교입니다. 여기 전부 논밭이었습니다. 제가 20번 버스를 타고 내리면 수성못이 종점이었습니다. 어쩌다가 범물동으로 가는 버스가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황천동이라 했는데 지금은 황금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죽고 나니까 황천동으로 굉장히 무서워요. 전기도 위쪽으로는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방앗간 도로에서 내리는 곳이 방앗간이었습니다. 방앗간에서 한 100m 정도 걸어가면 이 닭장을 개조하여 만드는 흙배돌로 슬레트로 이래 지은, 그래도 우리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곳이었습니다. 그 지산야학교 교정이 있었습니다. 그 정규학교를 이 학생들은 달리는 형편이 못 되어서 낮에는 주로 일하고 밤에 공부해야 했던 근로 청소년들이었습니다. 이 교사는 각자의 인연 또 소개를 받아가지고 이런 학생들을 가르치고자 자발적으로 찾아왔던 대구 시내 대학생들이었습니다. 저도 물론 그 중에 한 사람은 선배님이 소개가 좀 멀대 이랬더라고요. 이 선배님이. 그걸 좀 멀디다. 교육학 용어에 잠재적 교육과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교육학을 전공했습니다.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공식적인 명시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더 오래가고 인간 삶에 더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지적인 측면보다 주로 정의적인 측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지산야학교의 교훈, 슬로건, 훈화 등에 내재되어 있는 잠재적 교육과정 측면을 염두에 두고 지산야학교를 뒤돌아보고자 합니다. 지산야학교는 어떤 학교였던가? 어떤 교육 목표와 내용으로 학교를 운영했는가? 의도했던 교육과정과 실현했던 교육과정은 무엇인가?
지산학 교훈은 깃대는 낮아도 깃발은 <laughs> 휘날린다입니다. 교훈은 그 학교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어떤 삶을 지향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시대적 운명, 지리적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운명을 받아들이는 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여 포기하거나 열등감으로 위축된 생활을 하는 비관적인 자세가 있을 수 있고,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거부하며 막연하게 잘 되리라고 믿고 세월을 보내는 낙관적인 자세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비관도 낙관도 아닌 긍정의 자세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깃대가 낮음을 명시적으로 나타낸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못난 내 코가 숨을 쉬어주지 잘난 남의 코가 대신 숨을 쉬어주지는 않습니다. 깃대 낮은 것이 결코 자랑스럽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것은 무엇보다 소중한 삶의 자세입니다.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고 주어진 환경을 스스로 개척하고자 하는 열의와 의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지산학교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와 삶의 자세를 가진 학습 공동체를 지향했습니다. 자기 앞에 던져진 현실을 회피하거나 얼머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긍정의 자세로 살고자 했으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려고 했습니다. 깃대 낮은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산학교는 열악한 시설과 환경 속에서도 결코 기죽지 않고 교정은 의로운 꿈을 향해 늘 교사와 학생들의 가르치고 배우는 열기와 열정으로 넘쳤습니다. 최동훈 교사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종종 이런 내용의 훈화를 하셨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이와 내용이 같을 겁니다. 제가 하도 많이 들어가서. 우리는 성공한 삶을 살아야 한다. 어떤 삶이 성공한 삶인가? 중간에 잘 살았니 못 살았니 평가하지 마라. 중간에 성공했다고 우쭐댈 것도 없다. 실패했다고 좌절할 것도 없다.
인생의 진짜 성공과 실패는 마지막까지 가봐야 한다. 죽어서 늘 뚜껑을 닫아놓고 마지막 못질을 할 때, 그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야, 난 잘 살았다. 꼭 생각되면 그게 진짜 성공이다. 여러분은 진짜 성공한 삶을 살기 바란다. 눈앞의 성공과 실패에 연연해서는 안 된다. 중간에 쉽게 좌절하거나 위축되지 말고 마지막 성공하는 삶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며 앞으로 나아가라고 격려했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자꾸 내려와서 이거 뭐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른 주변 분도. 인생 성공에 대한 꿈과 열망은 어떻게 실현될 수 있을까? 그 구체적 방법과 내용의 실마리는 이 교문 기둥에 새겨진 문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건 하나님 다 알고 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산야학교는 이 꿈과 열망이 넘쳐흘렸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배우는 학생이나 가르치는 교사 모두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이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다닐 때는 별반 차이가 나 보이지 않습니다. 뭐 없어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가정에서 만난 학생들은 남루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신입생을 모집하자면 본의 아니게 가정방문을 하게 됩니다. 살고 있는 집을 찾아가게 되죠. 한 번은 이 부모님과 함께 봄방학인지 이제 겨울방학 마지막인지는 모르겠어요. 정확한 게 있는데 선생님들이 조를 이루어 가지고 초등학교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6학년 담임선생님이나 근무하신 선생님한테 통사정을 합니다. 원래 졸업한 학생 중에 진학하지 못한 학생이 없습니까? 저희들이 야학교에서 왔는데 걔들을 가르치려고 좀 알고 싶습니다. 이래가 막 부탁부탁해가 이름하고 주소를 확보합니다. 그러면 이 주소를 가지고 어디를 가냐? 바로 못 찾아요.
그 동사무소에 가면 동사무소 벽에, 지금은 네이버 지도 얼마나 좋습니까? 동사무소 지도에 누런데 크게 확대해 갖고 지번이 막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딱 보고 캄캄할 때가 많습니다. 한 지번에 수십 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이 주소로는 저쪽에 살 것 같다. 이런 감만 익혀가지고 이제 가는 겁니다. 가서 그 동네 근처에서 찾는 좋은 방법은 그 또래 학생들한테, 애들한테 묻는 겁니다. 야, 너 숙이 아느냐? 모른다. 숙이 아느냐? 예, 압니다. 저 집에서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물어가지고 <laughs> 집을 찾아입니다. 지산야학교는 비록 낮은 곳에 있었지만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갔다고 생각합니다. 지산야학교의 꿈은 의로운 삶이었습니다. 그건 제 생각입니다. 뭐 다른 분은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가질 것이 없어 비록 깃대는 낮았지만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향학열을 불태우며 의로운 삶을 갈구했습니다. 지산야학교는 미션 스쿨로서 지산야학을 거쳐간 모든 구성원이 사랑과 의를 통해 온 누리를 밝히며 세상의 빛이 되는 큰 꿈을 꾼 곳입니다. 의는 우리 마음속에 살아 움직이는 변치 않는 하늘의 것입니다. 의는 자신과 이웃에 대한 헌신적 행위와 책임감입니다. 의로운 사람이란 때로는 고난과 위험을 무릅쓰면서 자신보다 더 낮은 곳에 눈길을 돌림으로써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용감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지산야학교는 밖으로 내세우는 표면적 교육과정에 맞게 잠재적 교육과정도 뛰어나게 작동된 학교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인간적이고도 낭만적, 열정적 학교임이 분명합니다. 지산야학교가 지금 다시 소환되고 조명되는 이유 중의 한 가지는 현실 정규학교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이러한 측면을 잘 실현했기 때문입니다. 지산야학교는 중학교 교과 지식을 배우고 고등학교 진학에 필요한 자격을 갖추는 데 만족하지 않고 주어진 자신의 삶을 사랑하며 보다 뜻있고 의로운 삶을 지향했다고 여겨집니다. 지산야학교는 검정고시 준비라는 현실적 요구를 넘어 인생 성공에 대한 원대한 꿈과 열망을 심어준 살아있는 삶의 교육 현장이었습니다.
외적 보상과 내적 보상을 외적 보상보다 내적 보상을 소중히 여겼기에 그 상은 밖에 있지 않고 안에 있었습니다. 성공과 실패는 세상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냉혹한 현실을 긍정적인 자세로 받아들이며 자긍심과 열정으로 함께했던 지산학교 모든 선생님들과 학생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 당시 교정을 감돌았던 삶의 향기를 다시 한번 저는 느껴봅니다. 가르치는 자가 교과서가 되었고 삶의 모델이 되어주었던 살아있는 교육 현장. 머리보다 가슴에 남는 교육, 느낌과 감동이 넘치는 교육 현장. 그곳이 바로 지산야학교였다고 정리하면서 지산야학교에 대한 제 소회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